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이 창립 40주년을 맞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비전 및 CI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으로의 사명 변경은 올해 창립 40주년을 맞으면서 정부 정책 기조에 부합하자는 의미로 추진됐습니다. 이날 발표된 새로운 비전은 혁신성장을 선도하는 중소벤처기업의 성공 파트너입니다. 정부의 핵심 정책 기조인 혁신성장에 부응하고 중소벤처기업 성장의 선도기관으로 역할 재정립을 하겠다는 의도를 담았다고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또 기업을 대표한 최정훈 대표님 감사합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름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체질이 과연 바뀌었을까? 앞으로 100년은 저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런 민생 현장에 국내 해외에 뛰어다니면서 속도감이 내면 충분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중진공이 될 것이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으며, 여러분들한테 그런 미래를 다짐하는 오늘 그런 시간이 아닐까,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정말 상징이고 이제 21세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가는 대한민국의 또 상징적인 곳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속에 있는 많은 생각들을 이제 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 담아서 심장이 뛰고 그리고 우리에게 미래가 있고 이 미래가 세계를 선도할 수 있고 그 중심에 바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 여러분이 있다는 사실을 항상 저는 잊지 않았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 이사장을 비롯해 중진공 전현직 임직원, 유관기관 대표, 중소벤처기업 대표 등 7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